어제 저녁 경기도 의왕에 있는 한 간판 공장에 불이 났습니다. 이렇게 소방관들이 물을 뿌려봐도 계속 번질 만큼 큰 불이었습니다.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공장 두 개 동이 타버렸습니다. 손영환 기자입니다.
허물어진 공장 외벽 사이로 시뻘건 불길이 치솟습니다. 경기도 의왕시의 간판 제조 공장에서 불이 난 것은 어제 저녁 7시 10분쯤. 기계가 놓여있는 공장에서 시작된 불은 옆 건물로 옮겨붙어 두 개의 동을 모두 태운 뒤 1시간 만에 꺼졌습니다. 직원들은 모두 퇴근한 뒤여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기계 등이 불에 타 1억 8천만 원의 재산 피해를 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기계 과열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젯밤 11시 20분쯤엔 서울 송파구의 아파트 단지에 주차돼 있던 승용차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은 차량 엔진룸 등을 태워 소방서 추산 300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를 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방화 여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앞서 어젯밤 9시쯤엔 경기도 화성시 장안면의 농지 인근 도로에 세워진 차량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은 30분 만에 꺼졌지만 차 안에서는 50대 남자로 추정되는 시신 한 구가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시신의 신원을 확인하는 한편 차 안에서 부탄가스 등을 발견하고 타살 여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시각 전북 군산시에 있는 한 사거리에서 승용차와 응급 환자를 태운 사설 구급차가 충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승용차 운전자 47살 문모 씨 등 모두 3명이 다쳐 근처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SBS 손형환입니다.